오!
와. 자, 아름답게 사실 웃자고 했는데 사실 분위기가 죽자고 덤비는 듯한 분위기가 연출이 됐지만 그야말로 이런 댄스 배틀이 아니라 댄스 전쟁이었다, 댄스 워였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면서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이 모습 너무나도 아름답고 감동적입니다.
대충 했어요. 완전 대충. 그렇습니다.
もう韓国もそうだし、あと中国もそうだし、この日本、僕の日本もそうだし、まあ、他のアジアの。
그리고 호테이 센닌 씨는 한국과 일본, 중국이 같은 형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멋진 퍼포먼스를 스타킹에서 같이 공유를 할 수 있었는데요. 이렇게 공유도 하고 발전을 시켜서 세계 아시아의 파워를 알렸으면 좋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300회 특집 스타킹.
스타킹 스타 킹 스타.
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최고의 무대를 선보인다. 300회 특집 스타킹 기대하십시오.
2004년 웃찾사 최고의 코너 귀염둥이. 2013년 개그투나잇 이종규가 돌아왔다. 방송 첫 회만에 실시간 검색어 1위 종규 삼촌이 들려주는 막장 동화. 오늘 밤 12시 5분 본방사수.
그토록 아파 매일매일매일 미워도 모자랄 텐데 널 탓해도 되는데 하루가 멀게 그리워해 널. 사랑이 뭐라고 그게 다 뭐라고 쉽게는 만나줘도 소중하게 해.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잊혀진단다. 매일 위로를 하면서 난 미련하게 oh, oh. 그처럼 변함없이 노래할게. 너의 뒤에서 너를 지켜주는 내가 될게. 꿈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잘해주지 못하지만 변치 않을게.
수빈 메이크업 코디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현대종합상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창조의 아침 미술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한국형 청바지 이기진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.